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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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또 맛있는 과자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보니까 좀 특이한 게 많은 것 같은데요. 우리 빨리 하나하나씩 열어서 어떤 맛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첫 번째는 이상한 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감자칩인데요. 식초랑 어, 고추 맛이 난다고 그러거든요. 그럼 맛있는 감자칩이 식초와 고추가 만났을 때는 어떤 맛일까요? 한번 열어볼게요. 자, 안에 보니까 이런 게 들어있거든요. 식초 맛은 안 나고 고추 맛도 별로 안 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맛이 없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예쁜 걸로 먹어볼래요. Let it go 안나와 엘사. 짜란! 엄청 귀엽죠? 여기 뒤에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초콜릿 같아요. 뭐 초콜릿은 맛있겠죠? <laughs> 이렇게 하트 초콜릿이 들어있는데요. 제니가 하나만 열어서 볼게요. 음, 그냥 초콜릿이에요. 초콜릿인데 통이 예뻤던 것 같아요. 좋아하는 친구한테 주면 좋아할 것 같아요. 겨울왕국에 엘사와 안나 그림이 나오는 초콜릿은 맛이 있었어요. 근데 싼 초콜릿 맛이에요. 이렇게 해서 천오백 원 정도 했었거든요. 그러면은 싼 초콜릿 맛일 수도 있겠어요. 그쵸? 자, 이번에는 또 이상한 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요걸로 요걸로. 무슨 과자에 멸치가 들어있어요. 아, 이거 우리나라에도 이런 거 있지 않아요? 무슨 과자 그래서 모아놨는데 멸치는 안 보이는데요? 아, 멸치 보이네. <laughs> 멸치 있어요. <laughs> 이렇게 멸치 들어있어요. 응? 멸치 맛있는데요? 그냥 멸치 맛이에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응? 이것도 멸치 맛인데. <laughs> 이것도? 음, 이건 미역 맛이에요. <laughs> 이건 미역 맛 나요. 자, 그 다음 주시드랍에서 또 이상한 게 나왔어요. 본 적 있어요? 제니는 처음 봤어요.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열어보니까 귀엽기는 하거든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가 젤리고 이거는 찍어 먹는 것 같거든요. 모양도 다 틀려요. 번개 모양도 있고 어, 물고기 모양도 있고 물음표 모양도 있는데 제니는 번개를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오, 끈적끈적거리는 거 봐. <laughs> 이거를 이렇게 찍어서 맛있어요. 근데 소스는 맛있는데 젤리가 맛이 없어요. 젤리가 제니가 딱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뭔가 이에 착착 달라붙는 그런 젤리. <laughs> 절대 떨어지지 않는 그런 젤리. 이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되게 궁금했었는데 제니가 뭐지 뭐지 하다가 이번에 구매를 했거든요. 일단 여기를 열으래요. 그래서 열어볼게요. 그리고 뭐 어쩌라고. 열으라고 이렇게? 어? 아, 장난감이 들어있는 거군요. 야, 너무하다. 이렇게 큰 통에 이게 들어있어요. 이것도 종이에요. 포켓몬 들어있는데요. 피카츄가 들어있어요. 이거 끝인데요. 이거는 뭐야? 초콜릿이겠지 그러면? 어? 우와, 이렇게 초콜릿이 들어있어요. 이거 한번 이렇게 뭐 섞어서 먹는 거? 킨더조이 같은 그런 초콜릿이지 않을까요? 한번 먹어볼까요? 음! 과자구나. 과자에 초콜릿을 섞어 먹는데요. 음, 맛있어요. 과자가 시리얼 맛 나요. 이거 먹어볼래요. 이거 주시즈랍에서 또 나온 건데요. 뭐를 또 젤리에다가 찍어 먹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립스틱 같기도 하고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오니까 이런 모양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이거, 어, 이것도 이렇게 빠지는 거야. 와, 신기하다. 그러면 뭐 이거를 빼라고요? 하나를 빼는 건가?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 껌이에요, 껌! 제니는 이거 카라멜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껌이었어요. 아, 글을 제니가 잘 안 읽어서 <laughs> 지금 읽어보니까 껌이네요. <laughs> 이렇게 여기 홈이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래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껌을 씹는 것 같은데요. 한번 씹어볼까요? 어? 이거 껌이 너무 맛있어서 넘기고 싶어요. 카라멜 같아요. 추울 때는 뭐? 붕어빵이죠. 붕어빵 한번 열어볼게요. 음, 이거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아이스크림 그때 과자 먹었던 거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렇게 귀여운 붕어빵이 들어있었어요. 음, 그거 아이스크림 과자. 맛있어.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오천육백 원인가? 그 정도 냈어요. 되게 비싸더라고요, 과자가. 좀 비싼 것 같죠? 과자치고 조그만한데 이렇게밖에 안 들었어요. 이것밖에 안 들었어요. 뭐야, 사탕 하나 들었어. 그래놓고 오천육백 원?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일단 사탕이 들어있었고요. 여기 안에 이게 들어있었는데 자석이네. 자석이 들어있었어요. 귀여운 자석. 여기에 이렇게 해서 뒷면으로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거 한번 달아볼까요? 어, 가격이 너무 비싼데 사탕 하나 꼴랑 들어있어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꼴랑 이런 말 쓰면 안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자, 어때요? 자석! 아, 이거 빈정상했어요, 이 사탕. 스폰지밥. 이거 젤리. 이걸로 먹어볼게요. 보니까 맛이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제니가 한번 확 쏟아볼게요. 스폰지밥. 와! 많이 들었어요. 그쵸? 여기 보니까 맛이 틀린 게 있다고 그랬거든요. 이거랑 그리고 어, 귀엽다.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었어요. 귀여운 스폰지밥 스티커. 이것도 하나 붙여볼까요? 스폰지밥 스티커는 어디다가 붙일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까? 이렇게? 맛이 세 가지가 들어있었는데요. 이게 오리지널이래요. 그리고 이게 체리 맛, 그리고 포도 맛. 어때요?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이거 근데 지난번에 먹었던 거랑 맛이 틀린데? 아그작 아그작 포도맛! 포도맛도 한번 먹어볼게요. 제니가 예전에 먹었던 스폰지밥 샌드위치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맛없지는 않은데 예전 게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브랜드가 틀린 건가? 자, 그 다음은 또 젤리예요. 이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보니까 반지 모양으로 돼 있어요. 반지 모양 젤리 같은데요. 제니가 한번 열어볼게요. 음, 이렇게 조금 조그만하게 다 포장이 돼 있군요. 어, 이거 반지라기엔 너무 큰 것 같은데? 팔찌잖아. <laughs> 팔찌예요. 팔찌 한번 해볼까요? 짜란! 이렇게 팔찌예요. 팔찌! 어때요? <laughs> 팔찌, 팔찌. 그러면 하나 먹어봐야겠죠? 빨간색이랑 오렌지색. 뭐지? 좀 약간 싱거워요. 과자가 싱겁다 그러면 이상한가? 엄청 달지도 않고요. 싱거워요. 파자마 삼총사 따라라라 파자마 삼총사! 이렇게 열으니까 귀여운 파자마 삼총사 친구들이 나왔는데요. 여기 윗부분은 이거는 퍼즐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떼가지고 퍼즐놀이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열어보니까 뭐죠? 색칠놀이 할 수 있어요. 우와! 우와, 여기에 색칠놀이를 또 할 수 있네요. 그리고 열어볼까요? 아, 여기 안에는 크레파스 맛있는 젤리가 들어있었어요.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또? 여러분들, 제니의 마음입니다. 받아주세요. 뿌잉뿌잉! 먹어볼게요. 오늘 먹은 젤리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laughs> 어때요? 오늘 제니와 함께 또 과자 열심히 와그작 와그작 먹어봤는데요. 제니는 거의 다 뭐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